안녕하세요. 쉬운 집 구경을 시켜드리는 이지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중간방입니다. 2종 가구가 들어가는 크기의 야외 테라스로 연결되는 방인데요. 야외 테라스 또한 넓은 크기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도 2종 가구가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이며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또한 넓은 크기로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도 충분할 것 같네요. 주방은 기역자형으로 편리하게 되어 있는데요. 바로 옆 넓은 크기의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안방에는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욕실이 있어 보다 편리하게 지내실 수 있으며 채광 또한 좋습니다. 마지막 메인 욕실도 이쁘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